안녕하세요. 정치대정치입니다. 최근 한국 국회에서는 허위 조작정보 유통금지법에 대한 논의가 활발합니다. 이 법안은 온라인상에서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통할 경우 최대 피해액의 5배까지 손해배상하도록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법안의 취지는 가짜뉴스 등 유해 정보를 막아 언론 환경을 개선하겠다는 것이지만 그 수위와 방법을 두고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여당과 진보 진영은 이 법안을 언론개혁의 일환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들은 악의적 허위 정보를 엄벌해 권력이나 기업이 허위사실로 여론을 조작하는 것을 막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다만 정당한 비판이나 감시 활동까지 위축되지 않도록 입법 과정에서 여러 안전장치를 마련했다고 강조합니다. 민주당은 특히 공공의 이익을 위한 비판적 보도에 대한 소송은 걸 수 없다는 단서 조항을 넣고 언론사가 고의가 없음을 증명할 경우 책임을 면제하도록 했다고 설명합니다. 야당 등 보수 진영은 이 법안을 언론 억압법으로 규정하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허위 정보의 정의가 지나치게 넓고 모호해 일반적인 비판 보도나 여론 활동까지 처벌 대상이 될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또 법안 처리 과정에서 여당이 야당 의견을 무시하고 급하게 절차를 진행했다며 졸속 입법으로 비판했습니다. 특히 최근 법제사법위원회에서 단순 실수로 만든 허위정보 유통까지 금지하는 조항이 추가되자 수계 없는 땜질 입법이라며 법안 상정 자체를 철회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이 법안을 둘러싼 핵심 논란은 유통금지 조항과 표현의 자유 침해 우려입니다. 법사위 심사에서 단순 실수로 생산된 허위 정보까지 원천 금지 대상에 포함되자 언론단체와 법조계는 이것이 헌법상 과도한 규제라고 경고했습니다. 또 공직자나 권력자가 비판 기사를 문제 삼아 최대 5배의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게 된 점에서 정치 권력이 비판 언론을 봉쇄하는 전략적 소송이 벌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시민단체와 언론노조 등은 이러한 조항들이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고 보고 법안 철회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입법 과정도 아직 진행형입니다. 민주당이 발의한 정보통신망법 개정안은 지난 12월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에서 심사를 통과했고 이어 18일 법제사법위원회에서도 의결됐습니다. 다만 법사위에서는 단순 허위정보 유통금지 조항이 새로 추가돼 논란이 커졌고 민주당은 이를 다듬어 수정안을 발의하기로 했습니다. 여당은 22일 국회 본회의에서 최종 처리한다는 계획이었지만 현재 야당의 2박 3일간 무제한 토론 진행과 시민사회 측의 반발 속의 입법 시점은 아직 불투명합니다. 여야 의견이 좁혀지지 않는 가운데 법안이 국회를 통과할 경우 언론과 정보 유통 환경에 큰 변화가 예상되는 만큼 최종 처리 과정과 그 결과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시민사회는 법안의 최종 논의 결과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반응도 뜨겁습니다. 보수 성향 누리꾼은 표현의 자유를 억누르는 악법이라며 강한 우려를 나타냈고, 진보 성향 누리꾼은 허위 정보로 피해를 본 사람들에게 책임을 물릴 수 있게 되니 꼭 필요한 법안이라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중도 성향 시민은 허위 정보는 규제하되 정치적으로 악용되지 않도록 법안 내용이 정교해져야 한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생각과 해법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단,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면서 건설적인 토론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